안녕하십니까, 부산아지매입니다. 오늘은 시원하고 칼칼한 꽃게탕을 한번 끓여보려고 합니다. 재료를 소개하겠습니다. 꽃게 네 마리, 무, 양파, 대파, 빨간 땡초 두 개, 쑥갓, 두부, 마늘, 고춧가루, 집된장 두 스푼, 고추장 한 스푼, 물 오백 밀리리터가 되겠습니다. 먼저 꽃게탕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집된장 두 스푼을 물 삼백 밀리리터에 넣어줍니다. 그 다음에 마늘. 마늘을 너무 많이 넣으면 썩기 때문에 한 스푼 반만 넣었습니다. 마늘하고 고추장 한 스푼. 고추장도 너무 많이 넣으면 텁텁한 맛이 나기 때문에 한 숟갈만 넣었습니다. 여기다가 고춧가루 한 숟갈 반 이렇게 넣고 꽃게탕에 부을 소스를 만들어 줍니다. 자, 소스가 만들어졌습니다. 채소 손질을 해보겠습니다. 무는 얇게 얇게 썰어줍니다. 꽃게탕 아래쪽에 깔아주어서 무의 시원한 맛을 내게 할 겁니다. 무를 전골 냄비에 깔아 보겠습니다. 무 손질이 다 되었습니다. 손질된 소스를 체에 걸러서 무 쪽에 부어줍니다. 된장하고 마늘 찌끄러기는 체에서 이렇게 걸러냅니다. 무가 익을 수 있도록 중불에서 한 삼 분 정도 익혀줍니다. 가스불을 켜보겠습니다.
무가 익을 동안 채소 손질을 해보겠습니다. 양파 반 개를 썰어줍니다. 양파 반 개 썰어주고요. 대파, 대파를 으스스게 합니다. 하고요. 자, 빨간 고추, 땡초를 잘게 썰어줍니다. 두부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줍니다. 이렇게 담아둡니다. 두부. 걸러놓은 소스에 물을 붓고 한 번 더 걸러줍니다. 꽃게탕 물을 조금만 잡았기 때문에 이 물을 걸러서 한 번 더 부어줘야 꽃게탕이 물이 잘분잘분 하면서 시원하게 먹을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. 꽃게를 탕 속에 넣어 보겠습니다. 요즘 꽃게는 마트나 재래시장 가면 손질을 다 깨끗하게 해주거든요. 집에 와서 흐르는 물에 한 번만 살짝 헹궈주면 됩니다. 솔로 깨끗이 닦아서 헹궈줍니다. 그러면 무가 어느 정도 익었기 때문에 꽃게를 넣어 보겠습니다. 꽃게의 내장입니다. 가장자리에 두부를 놓아줍니다.
돌아가면서 두부를 이렇게 놓아줍니다. 두부 위에 물을 넣고 한 번 더 만드는 소스를 부어줍니다. 이렇게 부어서 한 소끔 끓여줍니다. 너무 오래 끓이면 꽃게가 딱딱해지기 때문에 꽃게가 한 십 분 정도 중불에서 익혀서 야채를 넣어줄 겁니다. 꽃게가 끓고 있습니다. 뚜껑을 열고 거품, 거품이 많이 올라오니까 거품을 일부 걷어냅니다. 맛있는 냄새가 나네요. 이렇게 끓고 있는 꽃게 위에 채소를 올려줍니다. 양파, 양파 썰은 거 넣어주고요. 대파를 넣어줍니다. 꽃게가 부글 끓고 있죠. 맛있는 냄새가 납니다. 자, 위에 칼칼하게 먹을 수 있는 빨간 홍땡초 넣어줍니다. 위에다가 고춧가루를 한 스푼 뿌려줍니다. 아래쪽에 국물을 적셔줍니다. 불불 끓고 있습니다. 불을 조금 올리겠습니다. 그래서 채소가 익을 동안 한 오 분 정도 시간을 주어서 뚜껑을 닫고 조리를 하고 마지막으로 쑥갓을 얹어서 먹으면 됩니다. 자, 한 오 분 정도 더 끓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뚜껑을 열고 쑥갓을 올려 보겠습니다. 거품이 좀 올라오니까 거품을 또 걷어줍니다. 음. 꽃게가 맛있게 익었습니다. 자, 쑥갓을 마지막으로 올려줍니다. 음.
자, 맛있는 꽃게탕이 완성되었습니다. 부글부글 맛있게 잘 끓고 있습니다. 여러분도 도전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